NC파크의 재개장 일정은 아직도 미정입니다. 떠돌이 생활 중인 NC선수단은 숙소 옥상에서 특탈을 하며 원정 22연전을 치르고 있는데요. 힘들긴 한 빨리 홈으로 돌아가서 홈 팬들 앞에서 라고 하고 싶어요 사실 진짜 솔직하게 힘들긴 한데, 뭐 힘들다라고 잘 어디 가서 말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김영준이 걸어올린 탑입니다 좌측으로 멀찌감치 멀찌감치 모두 갑니다김영준의 솔로 홀로 옥중곰을 타격했습니다. 김종원의 타구로 좌중간으로 멀찌같이 멀찌같이 넘어갑니다. 백투백 커블러 때립니다. 김영준의 타구 좌중간을 향하고 있습니다. 좌중간 멀찌같이 뻗어갑니다. 넘어갔습니다. 역전 세리만. 강하게 밀어냈습니다. 코스가 좋습니다. 우중간 깨끗하게 돌려놓습니다. 청자의 선제 1타점 적시타 They say the struggle is real. I say the struggle reveals how you deal with the monster that's inside you. I don't buy into the luck. I put my faith in my trust in my team. Everything that we done been through. Oh, I, I, as we rise, rise from the flames, heart of a light. 초이라다 아, so 꿈에 리던 바로 그 선발 첫승 조건을 여기에서 갖춥니다. 풀카우치에서 잡아 당겼고 1루수 잡고 1루 1호 그리고 1루까지 더블 플레이. 오늘도 단단해는더 굳었습니다. 오늘도 단단해 shine under pressure it's time to fire on up it's time to fire on